잘하고 있어. 오, 오, 좋아. 좋아.
어, 좀 잡으면 인정. 좀 잡으면 인정. 잡으면 치킨 받을게.
오!
치킨 받을게. <laughs> 나 뿌링클이 좋더라.
어, 우와. 우와.
어, 근데 좀 웃게 잡음. <laughs> 도깨비 어딘가로 뛰어간다. 도깨비 채광 본다. 중계 채광. 중계 채광 보다가 장전 한번 하고. 매버릭 아직 그대로 옥상. 얘 스파이더맨 할란다.
매버릭 짤.
어, 어, 얘 다시 채광으로. 채광, 채광 하나 더. 채광 도깨비. 도깨비 아까 그 매버릭 자리에 있다. 매버릭 자리, 매버릭 자리.
어?
도깨비 못 잡음.
맞았다. 이 새끼 맞았다.
못 자는 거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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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탈게, 아예, 아예, 레펠 탈게, 레펠 탈게.
에이, 그냥?
그거 해봐. 그거 까는 척이라도 해봐.
어, 까는 척 해볼게. 까는 척 하는 중.
다 부쉈다, 다 부쉈다, 다 부쉈다.
야,
아, 씨발, 카포
와, 지렸다.
밴딧, 밴딧.
왔다.
밴딧 여기.
도해치 쪽에 카, 아, 시내 캅 하나.
발키리, 발키리 아웃플레이 잡았어.
나이스. 오, 오니기리 있다. 오니기리 그대로 밴드.
밴딧 짤, 밴딧 짤.
오니기리 다운. 오케이, 확인. 차고 네크.
이제 차고 차고
차고 네크 여기 있음.
빵캔 깨졌어요.
매버릭 짤, 매버릭 짤.
저기 저기.
나이스.
이거 그냥 공구위야.
중계 연막 뿌려졌다. 중계 연막 뿌려졌다.
중계 중계 하나 중계 하나. 라스트 차고 라스트 차고 차고.
중계 짤.
차고 차 쪽, 차고 차 쪽, 차 쪽에 그거.
야, 그럼 그냥 방만 잠그자.
아, 그냥 그냥 살리자. 그냥 살리자. 그냥 살리자.
왔다, 왔다. 밀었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 형님 올, 이번에 에이스야?
에이스.
얘네 어딨냐?
뭐야, 이 새끼.
오, 씨.
비발견. 넘어온 거 짤.
하나 더.
짤.
어, 나이스.
우와, 잘한다, 오늘 세킹. 어, 밖에 나갔어?
아, 잡았다. 네 명 잡았다. 다행이다.
여보, 네 명 다 죽였다. 선라이즈 바에 있어. 두 명이 있었어. 나왔어. 두 명이 같이 나왔어. 두 명이 다 죽었어. 아니, 한 명은, 한 명은 아파. 세 명이 나왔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Bomb has been located.
나 사플 한 개도 안 됐는데.
어? 어?
핑카 좀 힘들긴 하네.
아, 모르는데.
오, 이 새끼 뭐야!
그래, 그 뮤트 그 개변 테디, 개변 테디, 개변 테. 마이캠 쓱 소리 들렸는데.
야, 잠만, 나 이거 뭐 끼고 있냐, 총에 혹시 부속품?
여긴데 이거 이 새끼.
그냥 왼쪽 격자 크림, 왼쪽 이중문 몰라, 이중문 몰라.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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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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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앞에 shotgun 대기일 듯 거기.
어, 어, 거기, 거기.
백 퍼센트임.
어, 이거 이거다, 이거 여기다.
화분 쪽에.
어, 알았다.
<laughs>
미친, 미친 변태 스모커 새끼. 뮤, 뮤트였나?
뮤트, 뮤트, 뮤트.
아, 여기! 뮤트 반피.
짤짤짤.
아, 이게 줌 속도가 존나 느리네.
계단 올라온 거 잘랐어.
카베 짤?
Nice.
아, 천천히, 이제 천천히.
사이트 안에 카칸 잘랐어.
Nice. Last 썬더버드 사이트 안에 있을 때.
어, 왼쪽에 있다.
잘랐어.
Nice. 야, 갑자기 또 게임이 왜 이렇게 이러냐? 니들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하냐?
빡겜 중 지금. 나 지금 내 본.
어디냐 사이트가?
지하인가? 아닌데? 지하 아닌데?
오 씨발 뭐야 이 새끼. 이 층인데? 얘들아.
어임 얘네 왜 캐슬바리 쳐놔?
잘랐는데?
원래 여기 이렇게 길이 있었나?
뭐야 얘들?
왜?
와서 그냥 대가리를 대줘.
씨발. 캐슬 반피.
<laughs> 씨발.
야, 그 밖에 있다, 캐슬.
계속 아, 밖에 있다, 밖에. 어, 뭐야. 나 기절시켰구나.
<laughs>
삼벽이랑 사무실. 아, 들어왔구나 아예.
캠 아예 없어.
일단 둘 다 오피스 쪽.
앞에 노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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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머리 위에 노마드.
Nice.